자, 고등검시 2012년 1회 19번부터 22번까지 봅시다. 일단 제목부터 볼 건데 조침문이죠.
19번.
조침문.
네.
그죠? 조자는 우리가 보통 조문가다 할 때 그 사람이 죽었을 때 슬퍼한다 할 때 쓰는 그 한자 조자예요. 그 다음에 문이라고 하는 건 조울증 같은 소리 하지 말고 우리가 뭐 어른 돌아가시거나 그랬을 때 조문 간다라고 하잖아요.
조울증?
처음 들어봐요?
네.
네, 지금 이제 알아두세요. 조문 간다라고 하면 막 조문근 뭐 이러지 말고. 자, 그래서 조침문이라고 하는 건 여기 침자가 무슨 침자냐면 바늘 침자예요. 바늘 침자. 그러면 뭔가 슬퍼하고 있대. 바늘에 대해서 바늘이 죽은 것을 슬퍼하는 글. 바늘이 죽은 것을 슬퍼하는 글. 뭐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뭔가 제목부터 좀 이상하죠?
네.
뭐 바늘이 죽어? 뭐지? 의인법인가? 뭐 이렇게 하면서 읽는 거예요. 자, 유세차. 자, 유세차라고 하는 건 언제 쓰이는 거냐면요. 누구 돌아가시거나 아니면 누구 돌아가신 거에 대해서 제사 지낼 때 이렇게 쓰는 우리나라 옛날 어른들이 쓰는 말이에요. 근데 뭐 이거 네?
유언 같은 거요? 유언?
유언이 아니고 그냥 이렇게 붙는 어구 같은 거예요.
아, 아하.
래퍼들이 뭐 MRC 뭐 이렇게 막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 뭐 그런 거랑 비슷한 거죠. 자, turn up이랑 비슷한 거예요. Turn up 이렇게 하는 거랑 약간 비슷한 거죠. 물론 이건 이제 슬플 때 쓰는 말이지만. 그래서 유세차 모년 모월 모일에, 자, 미망인이 무슨 뜻이야?
미망인이요? 몰라요.
미망인. 그 미망인이라고 하는 것은 그 남편이 먼저 죽은 아내를 말하는 거예요. 남편이 먼저 죽은 아내. 자, 그래서 미망인 모 씨는, 자, 그래서 모년 모월 모일 이렇게 했으니까 어떤 그냥 unknown이라고 보면 돼. 모년 모월 모일 다 그러면은 unknown. 그러니까 알려지지 않은, 그냥 뭐 김모 씨가 뭐 이런 거 있잖아.
아,
할 때 그 뭐예요. 알겠죠?
네.
자, 안경 놓고. 자, 그래서 두어자 글로서 침자에게 고하노니, 침자라고 하는 건 침, 바늘 침자죠.
네.
자는 아들 자자니까 뭔가 바늘인 아들, 오이? 그러면 아들이 있었는데 이 아들이 바늘처럼 자기를 찌르는 마음 아프게 하는 아들이었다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정말 의미 그대로 바늘인 아들일 수도 있어요. 그죠? 뭔지는 한번 보면 알겠지? 침자에게 고하노니 인간 부녀의 손 가운데 중요한 것이 바늘이로되. 딱 보니까 인간 부녀의 손, 우리가 보통 여자, 조선시대 여자의 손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다? 래퍼한테는 중요한 건 MRC. 그 다음에 그 모녀한테 중요한 건 바늘. 그런 거랑 똑같은 거죠. 그래서 인간 부녀의 손 가운데 그 종요로운 것이 바늘이로되 세상 사람이 귀히 아니 여기는 것은 도처에 흔한 바이로다. 그러니까 우리가 아녀자로서 예를 들면 조선시대에서 아녀자로서 살아갈 때 바느질도 하고 뭐해서 바늘이 굉장히 만능 도구였단 말이야. 그런데 만능 도구임에도 불구하고 쉽게, 그러니까 귀하게 여기지 않는 것은 도처에 흔하기 때문이다.
네.
이 바늘은 한낱 작은 물건이지만 이렇듯이 슬퍼함은, 자 보세요. 드디어 이제 좀 실체가 드러나고 있는데, 바늘은 작은 물건이지만 내가 지금 뭐 하고 있어? 슬퍼하고 있어요. 그럼 분명히 이 바늘한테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바늘이 죽은 거겠죠.
죽은 거.
자, 이렇듯이 슬퍼함은 나의 정회, 이 바늘에 대한 사랑과 마음이 남과 다름이라. 오호통제라 많이 나오죠. 오호통제라. 슬플 때. 아깝고 불쌍하다. 너를 얻어 손 가운데 지닌 지 우금 27년이라. 바늘을 27년 동안 쓴 거예요. 왜요?
어.
쇠니까. 쇠니까 뭐 닳지는 않을 거 아니야. 뭐 닳긴 닳겠지만. 그래서 27년이라 어이 인정이 그렇지 아니하리요. 슬프다. 눈물을 잠깐 거두고 심신을 겨우 진정하여 너의 행장과 나의 회포를 총총히 적어 연결하노라. 정말로 바늘이 없어지거나 부러지거나 뭐 그랬는데 그 바늘을 제사 지내는, 장사 지내는 그런 지금 순간인가 봐요. 오케이?
그렇게 사랑했으면 그냥
네.
부러졌다고 죽은 걸로 안 치면 되잖아요. 그래서 그냥 보관만 하면 되잖아요. 잘 있었니 바늘아 이러면서.
아니죠. 자기가 손으로 써야지. 예를 들면 페이커가 자기 마우스가 부서졌어. 근데 정말 그걸로 막 뭐 예를 들면은 뭐 우승도 막 5번 하고 롤드컵 갈 때마다 가져갔던 마우스야. 근데 부서졌어요.
그러면 쓰진 않고 거의 모셔두겠죠. 딴 데.
근데 그래도 내 손에 없다는 것이 슬프다는 거지. 내 손에서 뛸 때. 언제나 축구 선수는 현역일 때가.
현역이 아니니까.
그러니까. 뭔지 알겠어요?
네.
그래서 연전에 우리 시 삼촌께 없어 동지 상사 낙점의 무로와 북경을 다녀오신 후에, 아, 뭐예요? 북경 중국에 가셨다가 여러 바늘 여러 쌈을 주시거늘 바늘을 많이 사다 주셨대. 친정과 원근 일가에게 보내고 그 다음에 비복들도 쌈쌈이 낱낱이 나눠주고 그 중에 너를 택하여 손에 익히고 익히어 지금까지 해포되었더니 슬프다. 보세요. 키보드든 마우스든 길이 들어야 된단 말이야. 자기 손에.
네.
자기 손에 길이 들어야 된다고. 샤프도 마찬가지죠. 그런 걸 오래 쓰던 것이 부러졌으면 그냥 단순히 부러진 게 아니라 정말로 아끼는 동료를 잃은 것 같은 느낌이겠지.
그렇죠.
연분이 비상하여 너희를 무수히 잃고 부러뜨렸으되 오직 너 하나를 연구히 보전하니 비록 무심한 물건이나 어찌 사랑스럽고 미혹치 아니하리요. 아깝고 불쌍하며 섭섭하도다. 한 팔을 베어낸 듯 한 다리를 베어낸 듯 아깝다. 바늘이 옷섭을 만져보니 꽂혔던 자리 없네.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옷섭에 꽂아놨다가 항상 썼는데 이제 없다는 거죠. 맞습니까?
네.
자, 아무튼 그렇다는 겁니다. 그래서 바늘에 대한 얘기죠. 그러면 위 글의 특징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1번 대상을 의인화하고 있다. 맞습니까?
맞습니다.
네, 바늘이 죽었다. 바늘은 무생물인데 죽었다고 표현하니까 의인화죠. 감정을 솔직하게 드러내죠. 한문투의 문제 맞죠? 사실을 객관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까?
아니요.
아니죠. 네, 사실을 객관적으로 표현한 게 아니라 사실을 자기 상황에서 해석해서 주관적으로 해석하는 거죠. 바늘이 죽었다. 자, 위글을 쓰는 의도로 가장 적절한 것은
어, 3번.
당연하죠. 부러진 바늘을 추모하는 거죠. 조침문인데. 안 그렇습니까? 뭐 베푸는 삶을 실천한다고요? 바늘이 없다니까? 절약의 미덕을 권장한다고? 27년간 그 바늘만 썼으니까 뭐 절약은 좀 됐긴 했겠지만. 네. 자, 21번 위 글에 드러난 서술자의 주된 정서는?
1번.
그렇죠.
상처.
잃어버렸다는 마음. 자, 22번 기역부터 리을이 의미하는 대상이 다른 것은? 1번 기역은 침자. 자, 기역 침자. 그럼 이거는 바늘이죠. 내가 쓰던 바늘. 2번 작은 물건.
바늘.
바늘이죠. 3번 무심한 물건 바늘.
무심한 물건 바늘.
4번 옷섭.
4번.
옷섭이죠.
1번이라 했네?
네, 4번이죠.
4번이요.
알겠습니까?
네.
이렇게 해석하는 겁니다. 오케이.